네, 안녕하십니까. 보세 판매장 특허심사위원회 위원장 동국대학교 김갑순 교수입니다. 오늘 저희 특허심사위원회는 인천공항 제1터미널과 제2터미널에 설치될 입국장 면세점 사업자를 선정하기 위해 관세법 시행령 제192조의 9에 따라 두 개의 위원회를 독립적으로 구성하여 장시간 심의하였습니다. 전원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위원회에서는 보세구역 관리 역량, 운영인의 경영 능력, 상생협력 분야를 평가하고 시설 관리권자인 인천공항의 평가 결과를 합산하여 최종 사업자를 선정하였습니다. 그 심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천공항 입국장 면세점 특허 사업자로 제1터미널은 주식회사 에스엠 면세점, 제2터미널은 주식회사 엔타스 듀티프리를 선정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